안녕하세요. 태안에서 채미경 공인중개사 사무실을 운영하고 있는 태안 미경입니다. 오늘은 여기 안면도에 펜션이 아주 큰 펜션이 하나 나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펜션 보여드리려고 나왔는데요. 천천히 하나씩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펜션 같은 경우에는 여기 관리동까지 합해서는 총 열 동입니다. 저렇게 기와집으로 해서 벽돌 구조로 지어져 있는 조그만 펜션들이 대략 열 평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 아홉 동이 있고요. 나머지 관리동 한 동이 있습니다. 그리고 풀장이나 저런 트램폴린, 그리고 주변에 토지가 굉장히 많고요. 여기는 장점 중에 하나가 주변에 있는 토지들이 전부 다 도유지예요. 충청남도 땅입니다. 이 산 뒤쪽을 돌아서 쭉 해서 충청남도 땅이고요. 하물며 여기 위에 올라앉아 있는 저 텃밭도 매물에 같이 포함되어 있는 건데 저 텃밭 뒤쪽에 저것도 다 도유지예요. 사유지가 붙어 있는 거는 저기 이웃주택 하나 있거든요. 저 바로 검정색 집 하나 보이시죠? 저기 부분만 빼고는 전체 삼면으로는 다 도유지에 둘러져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여기는 관리동 주차장이고요. 주차는 저쪽 안에 객실마다 주차를 할 수 있는 공간도 있고 또 널찍하게 주차장이 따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진입한 거는 저는 요즘 요렇게 다녔거든요. 여기는 그 해수욕장, 꽃지 해수욕장 넘어가는 길 쪽으로 해서 이렇게 올라오는 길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길을 따라서 들어오시면 되는데 지금 앞으로 이쪽 길로 해서 다닐 수 있을 것 같아요. 도로가 확정이 돼서 이분들이 저 밑에도 토지를 꽤 큰 거를 갖고 계신데 그쪽으로 해서 도로가 나오기 때문에 도로 보상이 나온답니다. 안면도 영목까지 가는 외곽도로에 바로 접해서 이렇게 올라오게 되면 진입하기가 굉장히 좋아져요. 그리고 여기는 꽃지해수욕장이나 방포항, 방포해수욕장이 근접해 있어요. 산책 삼아 가실 수도 있고 차로는 채 오 분이 안 될 것 같습니다. 도유림 산속에 딱 파묻혀 있는 그런 펜션이에요. 단지가 크고요. 객실은 아홉 동밖에 안 되지만 토지는 천칠백팔십일 점 사 평이에요. 펜션으로 운영되고 있는 요쪽에 붙어 있는 것만 천칠백팔십일 점 사 평이고 도로 보상을 받을 수 있는 저 이 차선 도로변 주변으로 있는 토지가 도로 보상을 받고 나면 약 이백사십 평 정도가 남을 거라고 하네요. 그거는 정확한 면적은 아니고 나중에 도로 보상이 되면서 지금 계획은 그 정도 보상 받는다 하고 주인분이 알고 계신 거고요. 도면이나 이런 것까지 다 나왔지만 도로 보상은 받지는 않으신 상태예요. 그래서 곧 도로 보상을 이루어질 것 같아서 도로 보상까지는 이분들이 다 받고 나가실 것 같고요. 이백사십 평이 남아있게 되는데 그것까지 포함하면 이 펜션동에 있는 토지하고 합치면 이천이십일 평이 됩니다. 이 주택 같은 경우는 이천구 년에 지었어요. 원래는 이분들이 내려오시기 전에 세를 주시면서 세입자들이 운영을 하고 계셨을 때 그때 같은 경우에는 집이 오래되다 보니까 약간 보수해야 될 곳 이런 곳들이 많이 눈에 띄었었는데 지금 현재는 뼈대만 남겨놓고 싹 다 바꿨답니다. 그래서 유리창이며 현관문이며 안에 내부도 싹 바꾸고 가전제품까지 싹 바꿔서 엄청 깔끔하고 예쁘게 해놓으셨더라고요. 비용도 상당히 많이 들어갔어요. 삼억 가까이 들어갔다고 말씀을 하셨는데 일단 매매 금액은 예전에 수리하기 전에 금액으로 내놓으셨어요. 요즘 워낙 경기도 없고 이러시니까 조금 빨리 처분하셨으면 하셔서 내놨기 때문에 가격은 십칠억입니다. 예전에도 제가 십칠억에 광고를 했었거든요. 지금 이 위에 올라앉아 있는 토지 있죠. 빨간 흙이 보이는 이 토지도 이 매매 대상물에 포함이 되어 있는 거예요. 나중에 주차장으로도 사용하실 수 있겠죠. 아니면 이 매물이 도시지역의 자연 녹지와 계획관리지역으로 되어 있어요. 안면 읍내에서도 가깝고 꽃지해수욕장에서도 가깝고 방포해수욕장이나 방포항 이런 데서 다 가깝잖아요. 그리고 여기 바로 이 차선 도로에서 접근성도 좋기 때문에 여기를 카페나 아니면 바베큐 해 먹을 수 있게끔 쉬었다 가는 곳, 뭐 이런 것 좀 아이디어를 생각하시면 더 영업은 잘 될 것 같아요. 요번에 여기 토지를 개간을 한번 하셨어요. 흙뿌리든 뭐 나무뿌리들 나왔던 것들 저쪽에 지금 다 쌓아놨는데요. 이렇게 해서 땅을 다 찾아주셨습니다. 지금 이 땅 같은 경우는 예전에 이천구 년 집을 지을 당시에 저쪽에도 지금 축대를 다 쌌어요. 도로 주변으로 해서 이쪽과 양쪽을 축대 다 쌌고 저 산 쪽으로도 경계에 맞춰서 축대를 다 싸놨죠. 저 뒤에는 대나무도 있고 소나무도 있고 이렇습니다. 경계에 따라서 돌을 다 쌓아서요. 주변으로 해서 화단을 예쁘게 다 해놓으셨습니다. 이천구 년부터 나무 식재를 해서 이렇게 관리를 하셨기 때문에 이미 완성형 정원이에요. 수형이 예쁜 소나무들도 많고요. 지금 철쭉이며 이런 화초들이 잘 자랐습니다. 이렇게 밀폐가 돼서 촘촘하게 자랐기 때문에 관리하기는 조금 쉽겠죠. 그래도 넓은 면적이라서 관리는 하셔야 됩니다. 아예 안 할 수는 없겠죠.
이렇게 잘 가꿔졌어요. 그리고 단지 안에를 이렇게 널찍널찍하게 도로를 포장을 다 해놨고요. 바로 여기는 또 쉴 수 있는 이런 정자들도 있어서 퇴실 시간 전에 오시면 이런 데서 잠깐 앉아서 쉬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밑에 지금 밭이 있잖아요. 이 밭도 도유지예요. 주변으로 해서는 충청남도 땅이 다 자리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이런 소나무들도 세월의 흔적만큼 굉장히 잘 자랐고요. 수형을 아주 잘 갖추고 있어요. 이쪽에 중간중간 정자며 그네며 수영장, 트램플린 다 되어 있어서 애기들 데려와서 노시기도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이쪽에는 공용 주차장이기 때문에 내 객실 앞에 주차를 못하게 되면 여기다 주차를 하셔도 되게끔 이렇게 널찍합니다. 이런 데도 다 정자가 되어 있죠. 그래서 쉴 수 있는 공간은 중간중간 되어 있어요. 그리고 연산홍이 아주 잘 자라가지고 꽃이 만발해서 너무 예쁘네요. 각각의 동으로 해서 한 동 한 동 지어놨는데 그 한 동 한 동 지은 것마다 이런 조경을 다 해놨죠. 주황색 철쭉은 처음 본 것 같아요. 색깔 너무 예쁘죠? 빨간색, 핑크색 이런 거, 또 하얀색 이런 거는 많이 봤는데 저 주황색은 되게 특이한 것 같습니다. 원룸이에요. 원룸이라 그래서 그냥 주방, 거실, 침실까지 합쳐서 있는 게 아니라 침실이 다 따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은 그걸 일 점 오 룸이라고도 하죠. 원룸도 있고 투룸도 있고 이렇기 때문에 원룸 같은 경우에는 한 가족분들 그리고 커플 받으시고 이러신대요. 여기가 객실이 지금 두 개짜리인데 요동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저 뒤에는 다 충청남도 땅이라고 말씀드렸고요. 저쪽으로도 여유 공간이 넉넉하게 있죠. 요 객실에 주차장이 차를 한 여섯 대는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저쪽에까지 되면 더 많이 되겠지만 이렇게 객실마다 여유 있는 공간들이 있고요. 지금 이 데크에 희끗희끗한 이 가루는 지금 송화가루가 한참 날리는 계절이라 그렇습니다. 데크가 이렇게 잘 되어 있고요. 어닝도 다 되어 있죠. 요번에 수리하시면서 이런 창문, 문, 어닝 이런 거 다 손보셔가지고 요 뼈대만 남기고 다 수리를 하셨답니다. 삼연동 중문으로 아주 깨끗한 중문으로 바꿔 놓으셨고요. 그 다음에 이쪽으로 해서는 신발장도 이렇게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중문을 여시고 들어가시면 여기 안에가 실내입니다. 거실에 에어컨과 텔레비전 되어 있고요. 사 인 식탁 보시고도 여유 공간이 있고요. 거실 창문이 케이씨씨 창문입니다. 지금 이렇게 바라보시면 집과 집 사이에 저런 화초들이 다 보이는 요 정도 전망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맨 앞동 같은 경우는 조금 더 튀어 있겠죠. 여기는 양쪽으로 방이 있어요. 이쪽에 방 하나, 이쪽에 방 하나, 그 옆으로 해서는 화장실, 그리고 맞은편으로 해서는 주방이 있습니다. 화장실부터 보여드릴게요. 화장실을 열고 들어가서 보시면 이렇게 깨끗합니다. 실내화도 애기용과 어른용이 물 빠질 수 있게끔 걸어놓게 이렇게 깔끔하게 해놓으셨어요. 샤워기 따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창문까지 다 갖춰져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방이 하나 더 있거든요. 이 방이 좀 작은 방이고, 여기 같은 경우에는 애기들이 왔을 때 애기들 따로 여기서 자도 되고요. 아니면은 짐 같은 거를 여기다 다 보관을 해도 될 것 같아요. 이 방은 좀 작은 방입니다. 이쪽이 주방이고요. 일자 싱크대로 되어 있지만 좁지 않습니다. 전기레인지로 되어 있고요. 오늘이 월요일이라서 어저께 손님들이 많이 오셔서 다 묵고 이제 막 청소를 해서 이렇게 막 쓰레기통이고 뭐고 이렇게 다 엎어놨잖아요. 그거 참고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냉장고나 전자레인지 이 안에 집기들 있죠. 냄비며 칼이며 이런 거 싹 다 바꾸셨어요. 싱크대도 싹 새 걸로 바꾸셨고요. 밥그릇 이런 것도 다 바꾸셨고, 여기에 보면 밥솥이며 이런 거 다 갖추고 있죠. 밥그릇하고 식기들은 전부 코렐로 바꾸셨답니다. 아주 깔끔하게 해놔서 따로 준비하실 건 없겠죠. 이런 모기 파리 잡는 파리채도 있고요. 이렇게 싹 갖춰놨어요. 들어오셔서 영업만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집의 장점이 이렇게 호텔 침구라는 거예요. 이 호텔 침구가 깨끗하기도 하고, 그리고 손님들이 오셨을 때도 기분 좋잖아요. 사각사각하는 그 느낌. 브랜드로 해서 바꾸셔서 이렇게 하얀색으로 해놓게 되면 한 번만 쓰시면 바로 다 세탁을 할 수밖에 없는 이런 침구로 되어 있어서 요즘은 펜션들도 다 이렇게 화이트 침구로 다 바꾸고 있는 상황입니다. 창문도 되어 있고요. 에어컨도 다 갖춰져 있죠. 그래서 여기는 에어컨이 두 대죠. 침실에 하나, 그 다음에 거실에 하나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침실에는 옷장도 있고요. 그리고 저기 보시면 쓰레기 분리수거할 수 있는 그런 것도 다 되어 있고, 맥주 박스, 소주 박스 되어 있어서 거기다 그냥 빈병은 넣으시면 됩니다. 관리만 그렇게 하시면 되고요. 앞쪽에 지금 여기 하나, 이쪽에 하나, 여기 세 개가 보였죠. 그 다음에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 일곱 개, 객실만 아홉 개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지금 제가 방 두 개짜리를 보여드렸고 방 하나짜리를 더 보여드릴게요. 나머지 요 앞에 있는 객실들은 뒤에서부터 청소를 해나가고 계시기 때문에 아직 청소를 다 완성하지 못하셨대요. 그래서 아직 정리가 안 돼 있는 곳이 있어서 요 위에 칸 청소해 놓은 곳만 제가 보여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방 두 개짜리 하나, 또 하나짜리 하나 보여드리고 있어요. 여기는 방이 하나짜리고요. 요렇게 데크가 되어 있고 어닝도 잘 되어 있죠. 여기서 바베큐도 해서 드시고 또 차도 드시고 식사도 하시고 이러면 좋고요. 이렇게 송화가루 많이 날렸죠. 여기는 어쩔 수 없어요. 안면도는 소나무가 많기 때문에 지금 소나무를 보시면 저렇게 다 꽃이 펴서 송화가루가 한참 날릴 준비가 다 되어 있고 이미 많이 날랐어요. 그리고 주변으로 보시면 저렇게 여유 공간이 있죠. 지금 돌 싸놓은 데가 우리 땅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저 위쪽으로 있는 요 산들이 전부 다 도유림이에요. 이 소유지가 엄청 크거든요. 근데 바로 주변으로 해서 펜션을 다 둘러고 있어요. 이것도 어마어마하게 큰 장점이 되죠. 구조가 조금씩 다 다르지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신발장 다 되어 있고요. 붙박이장으로 다 되어 있는 신발장이죠. 현관에 이런 벽돌 마감한 것도 굉장히 감각 있죠. 그래서 이것도 굉장히 예쁘고요. 그리고 여기도 삼연동 중문이 되어 있고요. 삼연동 중문을 열고 들어가시면 이런 실내가 보입니다. 여기가 거실이 아까 방 두 개짜리보다는 조금 더 넓어 보이기는 하네요. 평수가 비슷비슷하게 열 평 플러스 마이너스 이렇게 해놨는데, 그렇다 보니까 거기에서 방이 하나 나온 게 있고 두 개 나온 게 있어서 비슷비슷해 보입니다. 그러니까 어느 거는 거실이 크고 어느 거는 침실이 두 개고 이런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는 텔레비전 이렇게 되어 있고 위에 에어컨 되어 있죠. 뒤에도 창문 되어 있고요. 들어가면서 이쪽이 화장실입니다. 주방이 있고요. 저쪽으로 해서 침실이 있습니다. 침실 안에도 에어컨이 있네요. 바로 왼쪽에 화장실부터 보여드릴게요. 지금 변기, 세면대, 거울도 다 되어 있고요. 깔끔하게 관리를 하고 계십니다. 거실이 여유 공간이 좀 있네요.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이 인실인데 사 인이 묵으시게 되면 추가 요금을 받으신다고 합니다. 저쪽 뒤쪽에 창문을 열어보면 여기도 되게 이쁠 것 같아요. 왜냐하면 뒤에가 도유지 산이기 때문에 전망이 아주 이렇게 푸릇푸릇한 전망을 보실 수가 있고, 뒤에까지도 연산홍 천지네요. 여기에도 사 인 식탁 되어 있고요. 그리고 저 안쪽으로 해서 일자 싱크대, 냉장고, 전자레인지, 그리고 앞쪽에 아까처럼 보셨듯이 뭐 밥통이며 전기주전자며 냄비, 밥그릇 다 갖추고 있어서 오셔서 불편하지 않도록 그렇게 시설들은 다 갖추고 있습니다. 이쪽이 침실이에요. 침실도 크죠? 큼지막하게 되어 있네요. 에어컨 갖추고 있습니다. 그래서 에어컨이 거실에 하나, 그 다음에 객실에도 하나 있죠. 방이 깨끗하고 침대가 이렇게 깔끔하게 이렇게 정리를 해 놓으시네요. 손님들 오시면 호텔에 묵으시는 것처럼 그런 쾌적함을 누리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여기에 지금 여분의 이불들도 이렇게 넣어 놓으셔서 아주 깔끔하게 관리를 하고 계십니다. 데크문이 있어서 이렇게 나가셔서 여기서 이용을 하셔도 되고 현관 쪽으로 나가셔도 되겠죠. 그래서 삼겹살을 구워 드시거나 여기 앉아서 맥주 한잔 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웬만한 콘도 부럽지 않게 그렇게 시설들은 다 갖춰 놓으셨고요. 리모델링을 싹 해놓고 오만 집기까지 싹 바꿔 놓으셔가지고 누군가 오셔서 여기서 영업을 하시면 이 상태로 그대로 받아서 영업을 하시면 됩니다. 그닥 신경 쓰실 건 없겠죠. 펜션 하겠다고 펜션을 샀는데 이거저거 투자 비용이 더 들어가야 되는 경우가 많잖아요. 근데 이분들은 작년에 리모델링을 했기 때문에 기와랑 벽체 요것만 남겨놓고 싹 다 리모델링 하셨다고 보시면 돼요. 집기까지 아주 싹 바꾸셨습니다. 지금 방 두 개짜리, 그 다음에 방 하나짜리를 보여드렸고요. 방 두 개짜리 같은 경우에는 한여름에는 대략 한 사십만 원 정도 받으시고, 방 하나짜리 같은 경우에는 이십팔만 원에서 이렇게 플러스 마이너스 이렇게 받으신대요. 사람이 더 추가되면 추가되는 비용을 좀 더 받으시고 이렇게 되시는 것 같아요. 오솔길이 다 나 있거든요. 이렇게 가면 우리가 공용으로 이용하실 수 있는 시설들을 사용하실 수 있게 나가실 수가 있습니다. 이 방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들어오시면 되겠죠. 차를 가지고 여기다 세워 놓으시면 됩니다. 짐 내리기도 좋고요. 차로 왔다 갔다 하지 않아서 좋겠죠. 오솔길이 아주 잘 되어 있어요. 주변으로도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이런 정원을 보실 수가 있고요. 이렇게 앞동들은 지금 청소를 하고 있는 중이라서 제가 다 못 보여드렸고, 거의 다 방 두 개짜리, 방 하나짜리 이렇다니까 그거는 참고하시면 되고요. 오셔서 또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객실은 총 아홉 동이에요. 여기 앞쪽에도 정자가 있어요. 이 정자를 올라가면 혹시 바다가 보이지 않을까 싶은데 잠깐 올라가 볼게요. 아, 저기 카메라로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꽃지해수욕장 와보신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방포항으로 꽃다리가 이렇게 있는데 그 꽃다리가 보입니다. 보이시나요 혹시? 꽃다리가 보이니까 바로 저기가 꽃지해수욕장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니까 엄청 가깝죠. 그리고 요 앞에 낭떠러지로 되어 있는 요 소나무 밭 있죠? 이 소나무 숲도 여기가 다 도유지예요. 뺑뺑 돌아서 다 도유지고, 저 관리동 옆에 옆집하고 경계 저기만 개인 사유지가 붙었다고 아까 말씀드렸죠? 나머지는 다 도유지에 둘러져 있습니다. 시내에서 멀지 않고 해수욕장이나 관광지에서 멀지 않은데 이렇게 딱 떨어져서 도유지에 딱 감싸 있는 이런 곳에 있으니까 시설이나 입지적으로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오히려 해수욕장에 딱 붙어 있는 펜션보다는 이런 펜션들이 운영하시기도 훨씬 더 좋고요. 놀러 오시는 분들도 굉장히 편하실 거예요. 해수욕장에 딱 붙어서 있는 거는 뭐 바다 전망 보이는 것도 좋지만 너무 막 번잡하고 이렇기 때문에 펜션이 여유 있는 공간이 그렇게 많지 않잖아요. 바다 전망만 보이는 거지 이렇게 여유롭고 한가롭지는 않기 때문에 다 장단점은 있는 것 같습니다. 오솔길이 양쪽으로 되어 있어요. 이쪽으로 가시면 트램플린을 가시고요. 이쪽으로 가면 풀장을 가시고, 바로 앞쪽에는 또 이렇게 정자가 되어 있어서 이 정자에 앉으셔서 애기들 트램플린 놀고 또 풀장에서 수영하는 거를 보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주변으로 해서도 조경을 잘 해놓으셨고요.
여기 또 동백나무들도 상당히 많아서 봄 됐을 때는 또 동백꽃이 한창이었을 것 같아요. 여기 보니까 또 애기들 모래놀이하고 놀으라고 모래 놀이할 수 있는 요런 것도 만들어져 있네요. 그래서 애기들 장난감도 잔뜩 있고 저 안으로 들어가서 트램폴린에서 안전하게 놀 수 있도록 망 다 쳐 있습니다. 저쪽에도 정자가 굉장히 많죠. 이쪽 풀장과 이 트램폴린 주변으로 해서 정자가 하나, 둘, 세 개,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가 있어요. 그러니까 객실은 아홉 개인데 혹시 자녀분들하고 놀러 오신 분들은 저 정자 하나씩 차지하고 앉으셔서 애기들 이렇게 안전하게 노시는지 잘 관리하시고 거기서 쉬시고 그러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정자를 따라서 올라와서 풀장입니다. 땅이 어마어마하게 넓다 보니까 풀장도 이렇게 관리를 해놨어요. 그래서 풀장에서 물을 갈거나 청소할 때 여기가 좀 물이 잠기겠죠. 그러면 수생식물들 키울 수 있게끔 이렇게 해놔 주셨어요. 그리고 여기에 이런 풀장이 있습니다. 주변으로 해서는 데크 다 깔려 있어서 애기들 안전하게 놀 수 있게끔 다 저렇게 되어 있죠. 풀장도 요번에 바닥이며 이런 것도 다 다시 하셨답니다. 청소만 깨끗하게 하시면 사용하시는데 무리 없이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저쪽에 지금 현재는 돌아가지 않지만 물레방아도 되어 있어요. 그리고 여기가 관리동입니다. 관리동이 좀 큼지막하게 되어 있고요. 시설은 아주 잘 되어 있는 이런 펜션이에요. 펜션은 제가 한 바퀴 대충 돌아서 보여드렸는데 토지 보상 받으신다는 그 이 차선 도로변에 있는 토지도 같이 매매 대상물에 포함되어 있거든요. 그걸 빼시고 하신다고 해도 여기 사시는 분들이 아니기 때문에 또 그것만 따로 관리하시는 것도 번거롭다고 한꺼번에 다 가져가시기를 원하십니다. 그러니까 제가 거기도 가서 잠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걸어서 바로니까요. 그렇게 멀지는 않습니다. 제가 아까 이 차선까지는 한 오십 미터 정도 될 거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바로 여기 밑으로 내려가면 되고요. 이 토지 주변으로도 다 도유지라고 말씀드렸죠. 그리고 이렇게 도로 포장 다 해놓은 거는 이쪽에도 도로 포장되어 있는 거는 이분들 땅이 대부분이고요. 요 밑에도 중간중간 도유림도 있지만 이분들 땅으로 해서 도로 포장이 되어 있어요. 예전에 구입하실 때 좋은 입지를 사신 것 같습니다. 참 터를 잘 만들어 놓으셨죠. 지금 이 앞에 제가 걸어가는 이 도로까지도 이분들 땅이에요. 그런데 지금 여기 올라앉아 있는 요거 있죠. 요 땅으로 해서 저기 지금 굴다리 보이시나요? 저 굴다리 위가 안면도 외곽도로입니다. 그래서 이 차선 도로인데 그 이 차선 도로에서 여기로 내려올 수 있게끔 도로를 만들어 주신다고 해요. 그래서 도로 보상이 이제 어떻게 나온다, 어디 쪽으로 해서 도로가 나온다, 이거는 이미 다 발표가 나왔고요. 이분들이 도면을 갖고 계시더라고요. 어떻게 나온다는 거를. 그래서 대략 요 윗땅으로 해서 이 지금 도로도 이분들 땅이고 이쪽으로도 조금 도로가 물리긴 했어요. 그래서 이쪽에 물려있는 도로는 이분들이 사신다고 하셨다고 하고, 또 이쪽에 도로 보상 나오는 거는 이분들이 도로 보상까지는 다 받으실 것 같아요. 곧 나올 것 같으니까. 그래서 그거는 도로 보상을 받으시고, 그리고 나머지 땅이 대략 한 이백사십 평 정도가 남는다고 하니까, 그러면 이 차선 도로변으로 해서 토지가 남는 거니까 나중에 혹시 뭐 상업시설 같은 것도 계획을 해보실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쪽으로 해서 이렇게 나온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내려오면 저 굴다리로 해가지고 시내 쪽이나 아니면 꽃지해수욕장, 방포해수욕장을 가실 수도 있고요. 이쪽으로 해서 이렇게 올라가서 펜션을 진입하시기도 좋습니다. 주변으로 해서도 다 충청남 도요지라서 별로 주변에 민가가 없죠. 저 옆쪽으로 해서 민가 하나 있고 이쪽에도 민가 하나 있죠. 여기. 그리고 저 길가 쪽으로 해서 이제 민가하고 뭐 상가 이런 게 있어요. 그런데 그렇게 복잡하지 않은 곳에 있고요. 이 정도 땅을 구입을 해서 이렇게 펜션을 짓는다 그러면 십칠억 가지고 어림도 없겠죠. 지금 건축 자재비며 인건비며 굉장히 상승을 했기 때문에 지금 어림도 없을 겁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매물 보여드리려고 나왔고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버튼 많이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늘 건강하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